오늘도 주의 말씀 같이 대하게 되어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19편 164절 165절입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삶의 노래 133번째로 말씀과 평안이란 주제로 오늘 본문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하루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말씀 때문에 유지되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열어준 시간이죠. 그러므로 말씀을 사모하는 이 시인은 밤늦기 전에 말씀을 볼 수 있는 데까지 보기 원하고 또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말씀을 사모하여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요즘이야 전기불이 또 없어도 촛불도 쉽게 구할 수 있지만 과거에 전기가 없고 또 성냥도 없을 때 한번 생각해 본다면 벌써 이 말씀이 기록된 2000 수백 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위해서 등불을 켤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밖에 나가서 부싯돌로 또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그 불을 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그래서 새벽에 글씨가 보이는 것을 기다리는 그런 마음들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얼마나 그 말씀을 사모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읊조리기 위하여서 새벽 일찍 눈을 떠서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찾으러 나가는 사람, 그러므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의 관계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내가 하루가 내게 주어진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볼 때 우리는 말씀의 시작과 말씀의 마침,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침, 곧 하나님 안에서 문을 열고 하나님 안에서 문을 닫는 것이 참된 인생이 돼야 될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알파벳 마지막에서 두 번째 있는 신이라고 하고 또는 액센트가 앞에 있으면 쉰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 대한 내용을 오늘 같이 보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말씀과 평안이라고 하는데 누구에게 평안이 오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 평안이 온다라고 하는 거죠. 새벽과 하루 종일 사모하는 것은 바로 사랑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아침에 또 하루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또 가장 기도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처럼 이 시인에게 말씀은 즐거움이고 사랑의 그런 대상입니다. 오늘 162절에 보니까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많은 탈취물을 얻었어요. 그래서 탈취물은 그냥 얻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내용, 전쟁을 통하여서 얻게 되는 것을 말하죠. 전리품을 얻는 것처럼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돈벼락을 맞은 사람처럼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황홀합니다. 메시지 성경은 돈벼락을 맞은 것처럼 내가 황홀하다. 주의 말씀을 내가 즐거워하는 것이 돈벼락을 맞는 것. 여러분에게 오늘 돈벼락에 맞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대한다면 아, 나는 지금 돈벼락을 맞고 있구나 라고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인생의 즐거움이 어디서 오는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와요. 그래서 이 말씀의 안에서 인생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모습입니다. 약속에 숨어있는 이 복과 은혜를 하나씩 하나씩 발견하는 것은 보물과 같은 그것을 보석을 캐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나는 거짓을 미워하여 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율법, 거짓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면 거짓과 같이 갈 수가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언가 마음 가운데 결심을 하게 되고 또 섬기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그렇게 마음이 써지게 되고, 그래서 기도부터 시작하게 되고 그의 영혼이 잘됨 것 같이 또 섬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되고, 교회도 마찬가지, 삶도 마찬가지. 그러므로 사랑하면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요? 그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윌리엄 틴데일이라고 하는 분이 약 500년 전에 순교하신 분인데 1536년, 지금부터 490년 정도, 그 정도 전의 사람인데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원본에서, 그러니까 히브리어와 헬라어에서 영어로 번역하다가 그 번역을 한 것이 이단으로 규정되어서 사형을 당하고 화형을 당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같으면 그 성경, 구약 성경을 영어로 또 신약 성경을 영어로 아니면 자국어로 번역을 해야 성도들이, 평신도들이 말씀을 읽고 무지하게 되지 않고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깨닫게 되는데 그 알지도 못하는 성경을 듣고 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번역을 하는 것 정말 영광스럽고 너무나 헌신적인데 그 일이 이단으로 몰리게 되고 그렇게 해서 영국에서 살 수 없으므로 독일까지 건너가서 거기서 하는 것도 또 해서 출판해서 배로 밀수로 땅콩이나 또 술이나 다른 것들에 섞어가지고 그렇게 들어오고 그러다 또 번역하다가 잡혀서 그렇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든지 내가 가진 것으로 섬기려고 했던 그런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내가 한국말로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것으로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에 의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 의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 모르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가까이 두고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오늘 다시 한번 죽음을 뛰어넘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모습들. 그래서 거짓과 하나님의 말씀 분명히 차이가 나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진리로 기뻐하지 결코 거짓을 기뻐하지 않는다. 161절에도 동일한 말씀을 이야기해요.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고 할지라도 나는 결코 거짓에 함께 편함을 위하여서 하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만 사랑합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사랑, 그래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사랑하면 우리 안에 평안이 오게 되고, 그 진리를 사랑하면 그 진리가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고 그 진리를 노래하게 만듭니다.
164절에 보니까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거짓 것과 의로운 규례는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 진리의 말씀을 인하여서 진리의 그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담겨 있어요? 말씀에 담겨 있기 때문에 말씀을 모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식한 종교인, 광신적인 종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마음을 알아야 올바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주신 말씀만 생각해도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는 너무 지금 풍족한 시대에 살기 때문에 감사가 없잖아요. 전기불 하나 들어오는 것, 물 하나 마실 수 있는 것, 지금도 아프리카에서 하나님의 이 주신 세계의 아름다운 곳에서 물 얻지 못한 아프리카의 수많은 나라들 하루에 8시간씩 물을 찾으러 다니면서 물을, 그것도 동물들이 먹는, 그리고 부족한 그 흙탕물을 퍼러 가서 가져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우리는 알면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너무 감사하지 못하고 하루의 인생의 시작을 주님 앞에 주어진 말씀을 보면서도 기뻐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삶이 올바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루 7번씩 찬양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할 일이 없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하던 일들을 멈추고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그 마음, 내가 하나님께 높여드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 내가 사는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죠. 내가 일할 이유, 내가 노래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와서 그 말씀으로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줄 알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권자가 되신 줄로 알고 그 말씀대로 우리의 영원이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의로운 말씀들을 보니까 내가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말씀이 가져온 즐거움이고 말씀이 가져온 우리에게 기쁨이고 사랑이고 노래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하루를 하나님 앞에 보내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마음들이 내게 환경이 좋아서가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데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내 모든 행동들이 주님 보시기에 열납하실 만한, 받으실 만한 그런 향기로운 것들인지 우리에게 한번 도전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바쁘고 할 일 많은 그 삶에서 주의 의로운 말씀 때문에 하던 일들을 멈추고 소리를 높여서 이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얼마나 노래하고 감사하는가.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평안을 이제 주십니다. 165절에 보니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큰 평안, 이 큰 평안은 최고의 지극히 큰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극히 큰 평안, 그래서 가장 큰 평안, 최상급의 평안이 우리에게 온다. 사람이 주는 평안은 최상급이 아니라는 거죠. 최고 좋은 평안이 아니라는 거죠. 잠시 있다가 사라져 버릴 것이죠. 그러나 그래서 인생이 주는 평안은 오래 가질 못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평안은 세상이 빼앗지 못하는 것이고 영원한 평안이 돼요. 그래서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주십니다. 죄를 이기고 진리를 사랑함으로. 그렇죠. 죄가 있으면 평안하지 못해요. 죄가 있으면 아무리 모든 것을 가져도 불안하고 두려워요. 그러나 진리 안에 거함으로 거짓과 함께 짝하지 아니함으로 우리에게 평안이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으므로 진리 안에서 주의 사랑 가운데서 오는 평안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그 평안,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평안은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평안, 세상이 빼앗아가지 못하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났을 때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그 에이렌의 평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가장 귀한 성도들의 삶의 은혜예요. 그래서 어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평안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이 지키시고 감당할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평안이, 큰 평안이 임하면 그 어떤 두려움들도 이겨내게 되고, 우리는 홍수를 지금 많이 보고 있잖아요. 큰 물이 있으면 보통 그 길들도 다 물이 흘러가는 곳이 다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큰 물이 있으면 장애물이 없어요. 장애물을 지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평안이 우리에게 있으면 문제가 있어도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그 큰, 큰 평안을 아무도 빼앗아가지 못하고 그 평안으로 유지하면서 모든 염려와 걱정이 있어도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 큰 평강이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 큰 평안은 장애물을 뛰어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큰 물이 흘러가는 곳이 물길이 되는 것처럼 말씀이 있는 곳에 길이 되고 문이 열리게 됩니다. 말씀을 사랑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면 어떤 문제도 이겨내게 만듭니다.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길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내 인생에 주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장애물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내 인생에서 주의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장애물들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법을 사랑한 자들에게는 큰 평안으로 우리에게 다가온 문제들을 이겨낸다는 것이죠. 남의 일이 아니라 오늘 내게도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장애물은 문제가 되지 않고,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것도 끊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확신하면서 사망이나 생명이나 깊음이나 높음이나 천사들이나 또 장래일이나 현재일이나 사망이나 그 모든 것들이 다 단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 저자는 모든 환경에서 말씀을 그는 지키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끊을 수 없기 때문에 또 노래하고 있어요. 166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사랑하고 지키는 것, 사랑하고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사랑을 행하는, 내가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고 167절에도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지극한 사랑이죠. 주의 증거들을 지켰으므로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는 최상급의 사랑이라고 여기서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지키는 것, 사랑이 기적이고 또 간증입니다. 사랑은 행동하게 만들고 말씀은 성도들을 주님 앞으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들어요. 168절에 보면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사오니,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행하고 지키는 것, 사랑으로 끝나지 않고 행하고 지키는 것으로 그렇게 사랑을 확증하는 거죠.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자, 우리에게 남는 것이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내게 기업, 내게 유업은, 내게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킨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 그것이 기업이라고 그랬고, 이것을 메시지 성경은 내 인생은 주님 앞에 펼쳐진 한 권의 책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지키는 책이죠? 우리의 인생이 무엇을 적어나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이죠. 나의 모든 행위가 주님 앞에 다 열려지고 있어요. 무슨 삶을 산 것이죠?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 지킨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들이 주의 눈앞에 다 펼쳐져 있어서 내 인생의 결국은 주님 앞에 펼쳐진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그렇게 기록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남기고 무엇이 기록될 것인가? 의인의 삶, 주님은 우리 의인들의 삶에 눈을 보시고 우리 의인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 그래서 혀를 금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 앞에 생명을 바라보고 또 소망을, 좋은 소망을 사모하는 자들은 혀를 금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가면서 그리스도의 그 화목케 하는 사랑을 지키라라고 우리에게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 같이 오늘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 앞에 남는 것, 가지고 갈 것, 틴데일 그분은 그렇게 44세로 그렇게 짧은 삶으로 그가 마지막 감옥에 있으면서 쓴 편지에는 겨울에 내게 필요한 따뜻한 옷과 또 등불과 히브리어 성경을 보내주세요 라고 그렇게 한 편지가 마지막 편지였어요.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번역하기를 열망했던 그와 같은 마음들, 따뜻한 옷 한 벌과 등불을 나에게 주고 또 히브리어 성경을 하나 가져다 주면 좋겠다라고 했던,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향한 그런 열정이 있었던 것처럼 내 인생은 주님 앞에 펼쳐진 말씀을 지킨 것, 그것이 남는 것이에요. 말라기 3장 16절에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하나님의 귀들은 의인들을 향하여 열려져 있다고 그랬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요한계시록 마지막 20장에도 가면 우리를 심판할 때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우리의 삶이 행위에 기록된 대로 그렇게 하게 돼요. 오늘 이 시대는 평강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 형식적이 되어버렸습니다. 말씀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부활의 주님을 약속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것이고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준비도 잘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이 내게 가까이 있음이 얼마나 하루에 7번씩 찬양할 이유가 되고 그 말씀 때문에 큰 평안, 주의 말씀을 사랑한 자들에게는 큰 평안이 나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라. 장애물을 이겨나갈 것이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지막 두 번째 글자인 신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8구절에서 세 번씩이나 말씀하고 있어요. 163절에 말하기를 나는 거짓을 미워하고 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무엇을 싫어하고 무엇을 사랑하는지 분명하게 성도들은 나타나게 돼 있어요. 세상에 하나님 앞에 불경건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싫어하고 죄를 싫어하고 거짓을 싫어하고 진리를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165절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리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다. 167절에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이 한 절에서 162절부터 160절 1절부터 168절까지 해서 우리에게 세 번씩이나 이 신이라고 하는 그 문자, 그 알파벳에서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바른 신앙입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한 자들에게, 지키는 자에게 큰 평안이 임하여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아침부터 하루 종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성숙으로 진정한 사랑이 우리에게 가져오는 주의 평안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 내 손에서 너무 멀리 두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에서 싫어하지 않게 하시고 내 눈이 이 말씀들 찾기에 피곤할 정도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의 말씀에 열정을 주시고 말씀이 우리 안에 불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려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사랑한 자들에게 큰 평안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